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달봉입니다. 문어 시즌이 오픈이 됐죠? 나는 직접 내가 만든 채비로 출조를 해보고 싶다 하시면 어떤 종류가 있는지 경험을 토대로 그 영상을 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원줄은 1.5호에서 2호 이 정도. 그 정도로 일반적으로 출조하십니다. 첫 번째 채비는 엄청 간단하게 아시죠? 원줄에 직접 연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3호 핀도레입니다. 이 핀도레는 인터 핀도레라고 핀도레 중에 끝부분이 스냅이라고 하는 건데, 핀돌에는 그냥 걸기만 하는 그런 거 있다고 하면, 이 녀석은 끝부분을 좀 휘어서 탈출하지 않게, 뻗어지더라도 그런 것도 좀 방지하려고. 이런 식으로 요즘엔 된게 많은데, 이 녀석은 제가 보기엔 문어 낚시에는 이 녀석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두 가닥 접으시고, 직접 통과시키시고, 한번, 한번 묶으세요. 한번 그냥, 일반적으로 한번 묶으시죠. 한번 이렇게 묶으셨잖아요. 그럼 이 튀어나온 접은 부분 여기를 벌려서 두 가닥 통과시켜서 한번 묶으시고 나온 부분 두 가닥이니까 접은 부분을 피셔서 핀돌이 한 번만 통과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끄세요. 이렇게 그냥 묶으세요 그냥. 이게 팔로만 로트에요안 풀리니까 걱정 마시고 합사든 나일론 사든 팔로만 로트 많이 쓰세요. 원줄 끝에 큰 핀돌이 하시는 분들께서는 보통 이렇게 하세요 베이직으로. 고추장 뭐 이렇게 하고, 추 중간에 하시고, 레이저나 이렇게 간단하게. 작년에 군사 선생님들께 배우는 문어 그때 이 채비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채비의 간결함은 진짜 좋죠. 핀돌이 하나만 묶으면 되니까. 제 견해는 두 가지 이유로 비추합니다. 합사 튼튼해 보이죠? 그대로는 엄청나게 튼튼해. 이거 이 정도면 고래도 끌어올릴 수 있어요. 스크래치가 살짝 나면 보풀이 나고 한 가닥 두 가닥 하다 보면 문어를 걸었을 때 걸어 올릴 때 그때 딱 끊어지는 수가 너무 많이 생깁니다. 원줄에 직접 하는 거는 쭈꾸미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서식하는 환경도 거칠어봐야 잔 돌바닥이에요. 거기 무슨 밑걸림이 있겠어? 문어는 기본 돌바닥이 30cm 정도 되나 그 정도예요. 이거 추위 2 0분인데 여수만 가보세요. 조립 느린 날에는 조금 덜 할지 몰라도 재물 내물 넘어가봐 바닥에 20%닿지도 못해. 근데 바닥은 굉장히 거칠어. 여기가 바닥이라고 하면 체중이 이렇게 되겠죠? 이거 바닥, 돌멩이 이 정도 25, 30cm만 되더라도 스크래치 무작위 많이 납니다. 쭈꾸미와 뭐 문어 완전히 다르니까. 원줄로는 문어 낚시는 쓰시는 게 아니야. 두 번째 이유는 한 마리가 걸려도 이렇게 되면 애기가 부자연스러워. 이게 이미 벌어져 있는데 여기서 걸렸다고 하면 다리를 뻗어가지고 도망가려고 막 공격한다거나 그렇게 하지 않는 이상 하나에 다리 하나, 빨판 아니면 다리와 다리 사이에 막 그런데 걸린 경우도 있어요. 아니면 뭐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순서를 바꾼다고 할전정 머리가 붙어서 얼히설키 해가지고 랜딩 확률 걸어서 올리는 확률을 높이는 게 문어낚시인데 얘는 벌어지게 돼있어요 물속에서 유형도 자연스럽지 않고 그래서 간단하지만 이 녀석은 비추합니다 이 녀석은 1 2호예요 많은 경험상 제 나름에는 경험을 많이 해봤어요 겪어보니까 10호는 약해 세번네번마다 엿슬림 뭐 이런 거 있으면 확인해 봐야 되고 그 엿슬림이 조금 깊게 스크래치가 생겼다 하면 교체해야 돼요 그래서 16호를 해 봤어요 안 끊어진 건 너무 좋아 근데 조류가 다 그래서 12호로 안착하게 됐습니다 원줄 12호 끝부분에 핀 도래나 도레를 만들어 줍니다 가급적 도레가 좋습니다 왜냐 원줄 끝에 핀 도래를 방황 다시거든 그러면 개폐가 되는데 굳이 핀 도래 더 하는 거는 낭비니까 그러니까 도레가 뭐냐면 핀도레 이 클립 부분을 제외한 이 부분을 도레라고 하는 거예요. 원줄에 핀도레가 있으니까 걸면 되잖아요 한쪽에. 그럼 한쪽은 도레만 있으면 되니까 두번 접으셔서 두번 접으셔서 한번 슬쩍 한번 슬쩍 묶고 나온 나와, 나와 있는 부분을 벌려서 그냥 쭉 당기시면 돼요. 발로몬트 왜 알려드린다고 했죠? 왜 추천 드린다고 했죠? 묶기 너무 간단하고 안 풀려 강성이. 걱정마세요 자 하나 연결했죠 10cm나 15cm 밑에 또 팔로마루 묶으면서도 시간이 그렇게 많이 안 걸리죠 이건 뭐 숙련되고 그런 것도 없어 원체 간단해 가지고 그리고 강성이 뒷받침 돼요 94%면 그냥 원줄이야 자 10cm 15cm 밑에 좀 짧게 했죠 왜냐 이 화면이 작아 그리고 25cm 밑이라고 치겠습니다 화면 작아서 미니멀하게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또 팔로마 노트 자뭐 이런저런 매듭 많은데 팔로마 매듭 이거 하나만 아시면 다 쓰실 수 있어 원투에도 쓰실 수 있어 의심이 든다 그러면 이 끝부분을 조금 넉넉하게 이렇게 안 풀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요건 왜 묶었느냐 반짝이 추세가 반짝이는 점점 좀 안다는 부착하지 않는 그쪽으로 가죠 근데 또 다를 수도 있으니까 얘는 저항이 있어봐야 얼마 있지 않아 15cm, 25cm 해서 총 길이가 40cm, 50cm가 넘어가면 캐스팅할 때 부담스러우니까 채비 길이가 40cm라고 하면 애기 달고, 뭐 추달고 이렇게 하면 총 길이 50cm 넘어가요. 그러면 툭하다 수면에 다. 그럼 부드럽게 캐스팅한다고 저 작년에 갑오징어 때제 장비 수장시킨 거 보셨죠? 몇년 만에 한번또 수장시켰는데 그런 경우도 생겨 탐색해보셔야 되거든. 입질 없고 그렇게 하면 15, 25에서 총 40cm. 이렇게 하면 됩니다 목줄부터 재느냐 핀도레 끝부부터 재느냐 이총 길이는 5cm 정도 차이 나니까 목줄부터 재세요 그냥. 그러면 총 길이는 5cm 45cm 정도 되고 50cm가 애기를 달면 약간 넘어갈 겁니다 그 정도는 상관이 없어요 여기다가 제조사마다 약간씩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1 0 핀도레 정도면 무난하게 쓰실 수 있으니까 1 0 핀도레 4개를 쓰는 거예요 왜 4개냐 애기 3개 달고 추 하나 달고 이게 일반적이니까 이걸로 끝나는데 응용하시면 돼요. 여기 줄을 달았어. 애기 하나 달고 베이지 고추장 하나 달고 나는 문어 한번 제대로 해보겠다. 그래서 문어 전용 애기 뭐 이런 것도 달고 이렇게 됩니다. 여기가 바닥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채비 정렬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봉돌이 이렇게 가고 얘들이 쭉 따라올 거야. 추는 추대로, 애기는 애기대로 각각의 액션이 자유로워. 물 속에서 유영하는그 모습이 연출될 수도 있고, 문어가 잡았을 때 얼키설키 그게 나올 수도 있어서, 랜딩에 걸어 올리는데 실패할 확률이 뚝 떨어져요. 이렇게 하시면. 위에 반짝이는 달아도 되고, 안 달아도 되고, 선장님께서 다는게 요즘에 유리하다 하시면, 달으셔도 되고, 물발을 너무 많이 타, 그래서 내 차비는 왜 이렇게 둥둥 떠내려가냐안 달으시면 되죠. 자, 자작을 하시려면 이게 기본이에요. 이렇게 됩니다. 이 핀돌의 하나 길이가 바닥에 안착했을 때, 약간의 단차를 주게 돼요 끝에 닿자마자 난 바로 올릴 수 있어 이게 아니고 쿵쿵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쿵쿵 이렇게 되든가 요 핀돌의 높이가 실질적인 단차 가 됩니다 바닥이라 치면 이만큼 30cm 되는 건 돌멩이 돌멩이 그냥 문어낚시에서는 기본입니다 연은 적어도 막 1m 막 50cm 이상 그런 거니까 채비의 기둥주는 꼭 있어야 되고 12호가 강성 스크래치에 적당하고 맞마저도좀 많이 스크래치 난것 같으면 확인해 주시고 채비는 꾸준히 교체해 주시는 게 좋아요. 문어 낚시에서는 적어도 20개 정도는 갖고 가세요. 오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나 그럼 기성 채비 할 거면 돈 많이 들어가잖아. 잡고 싶으시면 채비 정도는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안 쓰시면 어뭐 달봉이 말이 틀렸네. 난 오늘 두세 개밖에 안 썼고 뭐한 열다섯 개, 열일곱 개 정도 남았어. 다음에 쓰시면 되잖아요. 20개를 초반에 준비하시고 다음에 또 갔는데 열다섯 개 남으면 쓰세요. 그때 다섯 개만 또 구매하시면 되잖아. 자 그렇게 하고 이 채비는 단점이 거의 없어요. 이게 스탠다드고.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쓰시니까 그런데 제가 해보니까 이것도 또두 가지가 있어 하나는 이큰 핀돌에 요거 요거 비싸 비싸고 또 하나는 단차가 3cm 밖에 안돼 조류가 이렇게 하면 채비가 이렇게 정렬이 되는데 바닥에서 2, 3cm가 아니고 여기 1.5cm 정도 밖에 안돼 옆으로 45도 눕느냐 물속에서 어떻게 눕는지 어떻게 하아더 눕는 경우도 생기고 더 서는 경우도 생겨요 실제 바닥에서 높이가 요 핀돌의 높이보다 거의 한3분의1 정도 줄어든다. 2cm, 1.5cm 이 정도밖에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이 부분에서 인터핀도레 10호를 빼버리고 양핀도레. 핀돌에. 인터핀도레는 강성이 굉장히 세. 이거를 벌려지려고 하면 원줄에 손실이 있을 수도 있어요. 딱 끊어지고 힘이 너무 세요. 그냥 핀도에는 걸기만 하는 거니까 이게 이렇게 휘어지면서 터질 경우도 생기거든. 봉돌에는 가급적이면 그냥 일반 핀도레 사용하시는 게 좋아. 린봉돌 채비라고 뭐 그렇게. 명명들 하시는데, 밑걸렸을 때 봉돌이 걸리면 애누이 없어. 안 빠져요. V자용 홈이 있다면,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얘가 걸리면 이건 안 빠져. 배는 쭉 흘려갈 뿐 다시 거슬러 올라가는 그런 배지는 없으니까 한번 봉돌이 걸리면 안 빠져. 원줄 손실을 좀 없고 다른 애기들을 좀 살리려면 이 녀석은 약간 약한걸 쓰시는 게 좋습니다. 1 0양 핀돌에 하시면 바닥에, 바닥에서 아까보다 이 핀돌이 하나보다는 약 1cm 이 정도가 조금 더 떠지죠 나는 바닥에도 하는데 굳이 단차 띄울 필요 없어 그러면 문어가 못 달려들잖아 자 여러분 문어가 저 멀리서 쫓아와서 덮치는 경우도 분명히 있고 다른 8개 다리 중에 두개로만할 수도 있고 다섯 개로할 수도 있고 그 상황은 원체 랜덤이라 이 방법이 쓴다 하다 그렇게 하더라도 이 방법이 틀린 걸 수도 있는 거예요 생각에 좀 유연함을 가지시고 이렇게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의 조언은 오히려 안 들으시는 게 좋아 요 녀석보다 단체가 요 정도 약 1cm가 길죠 그래서 양 핀도리를 다는 이런 경우도 생겨요 그러나 두 가지 단점 중에 당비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가성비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느냐 생각을 해 보니까 외슬리브 슬리브 구멍이 하나 있다는 소리예요 하나 있다는 소리고 외슬리브 1.2mm 파이프 안쪽 그 넓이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기준이에요 이게 내경 1.2mm면 채비의 기둥줄이 12호면 두번 통과가 됩니다 자 윗부분을 생략하고 한번 통과돼 한번 통과 하셨어요 한번 통과하시고 여기다가 작은 핀 돌에 히퍼를 직접 4개를 꽂으시는 거예요두개세개 여기까지 4개 파이프가 있죠 핀 돌에 4개 꽂았죠 다시 들어오는 거예요 해서 쭉 당겨요 당기면 이 부분이 생기죠 이 요, 요, 요 고리 이 고리를 조금 보시기에 잘 움직일 것 같은 좀 넉넉하게 그 정도 잡아주세요. 슬리브 하나 하시면 이게 빠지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슬리브 두개 하자니 또 아까워. 제가 너무 쪼잔한가? 이 채비, 체비, 저 채비를 많이 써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아까워. 이 부분을 좀 넉넉하게. 기둥줄이 가장 싸. 가성비의 관점에서. 자, 적당하게 이 정도 해주시고, 찝을게요. 이것만으로면 엄청 간단하지 그리고 짧게 자르면 이 부분이 쏙 빠져 길게 자르면 왠지 엉킬 것 같고 그래서 자르기 전에 여기 한번 묶었습니다 한번 귀찮아 손 한번 더 가니까 그러나 마음은 안심할 수 있어 슬리브 하나니까 가성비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매듭 하나 지어줬어요 보여드리려고 좀 길게 묶었는데 하시다 보면 짧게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어 이렇게 됩니다 얘는 이 슬리브가 찢어지기 전엔 안 빠져. 이렇게 만드는 경우도 있는데, 너 아까 여기 왜 양핀 도래 안, 안 했어? 자, 여러분. 여기다가 이핀 도래 하시고 직접 양핀 도래 하시면 더 길어지겠죠? 그거 좋아. 괜찮아. 원체그 바닥이 거치니까. 단차 그렇다고 10cm 이건 좀 오버하고, 이 단차가 5cm 정도는 되는 게 좋아요. 여기다가 핀도레 하시면 충분히 5cm, 8cm 나오죠 여기? 그래서 저는 출조할 때 핀도레 자주 갖고 다닙니다. 핀도레에는 손가락만한 테클박스 있어가지고 이것저것 종류별로 놓고 다니시는 게 좋아요. 나는 나에게 단차를 결정해서 만들어서 다니겠다. 제가 하는 채비는 자 나일론 12호, 자좀 미니멀하게 만들게요. 슬리브 내경 1.2mm로 하고 바로 통과를 시킵니다. 그리고 그대로 해줘. 이거 왜 여기 묶으라고 했냐면, 의구심이 생겨, 많이. 경험이 없으시니까. 그래서 말씀드린 거지. 저는 이 슬립으로 찝었는데 털려나간다. 그럼, 아, 내 고기가 아니구나. <laughs> 전 포기한 부분도 많기 때문에 이것저것 경험이 좀 생기다 보면 일정 부분 포기하게 됩니다. 저는 이렇게 해요. 저는 이렇게 한다. 문제입니다 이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찝어줘요. 골이 생겼죠? 그 밑에 팔로마 노트로 10호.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데, 저는 조류에 내 채비가 쭉 떠내려는 거 싫어합니다. 그래서 안 달아줘. 그래서 처음에 고리부터 여기까지 40cm를 딱 잽니다. 여기부터 이제 하는 건데, 1mm 짜리면 돼요. 슬리브 하나 놓고, 채비 구슬. 이거는 총 지름이 4mm 짜리 구슬이에요. 채비 구슬 하나 놓고, 슬리브 놓고, 채비 구슬 하나 놓고, 10호 핀도래. 세개넣습니다 그리고 채비 구슬 또 하나 놓고, 그 다음에 슬리브 이런 모양 형태로 나오죠. 얘들은 아직 찝지 않았어. 끝부분부터 끝때까지 40cm라고 치겠습니다. 40cm에 슬리브를 또 하나 달아줘. 너무 기니까 좀 잘라낼게요. 1.2mm 슬리브를 넣고, 핀돌에, 봉돌용 핀돌에 하나 넣고, 1.2mm는 12호가 두번 통과가 됩니다. 쭉 당기고, 얘는 유격이 별로, 여유가 별로 없어도 돼요. 처음 길이부터 여기까지 8 0 c m 정도 되거든요. 캐스팅도 유용하고, 웬만한, 자잘한 돌멩이들은 타고 넘으면서 스크래치 걱정 안 해도 되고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됩니다. 여기를 집었는데 여기다 또 넣는 게 이게 낭비 아니냐. 이것 집고 이 구슬이 여기 많이 치대다 보니까 얘가 조금만 덜 집힌 데가 있으면 구슬이 얘를 팍팍 때려. 그다음에 이 풀리는 거에 도움을 주더라고. 이것도 경험이죠. 이런 경험이 있어가지고 전 여기도 집고 이 슬리브를 여기에 굳이 두는 이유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단차 조절이 가능해요. 이 끝에 부분 슬리브를 여기, 뭐가지? 여기부터 딱 3cm 줍니다. 이것도 3cm에서 대략 6cm가 나와요. 이건 전좀 채비 만들 때이 부분을 정교하게 해서 3cm를 딱 집습니다. 무슬이 있고, 핀도레가 있고, 슬리브가 또 있죠? 얘들이 잘 움직이게 한 후에 이 부분을 집어주고 약간 여유를 줍니다. 너무 타이트하게 하면 이 얘들이 잘 움직이지 못해. 그래서 제 채비는 이러합니다. 저는 이 채비를 가장 많이 썼어요 올해도 이렇게 많이 쓸 거예요 많이 출조 갈 거니까 시인성 때문에 레이저 얘기는 하나쯤은 꼭 달아 주셔야 되고 베이직하게 고추장도 하나 달아 주셔야 되고 좀 투자하셔서 문어전용 얘기 뭐 이런 것도 달아 볼 것도 하고 올해 제 채비는 이렇습니다 저는 이렇게 하고 다닐 거예요 저는 제 채비가 날리는 게 너무 싫어 봉돌이 땅에 닿고, 원줄이 이 조류에 휙 날리는 라인. 그거 있으면 감도도. 하긴, 물론, 뭐, 그렇게 감도 민감할 필요가 없는 장르니까. 그거에도 뭐좀 지장을 주고 해서, 슬랙라인이 있기 때문에, 예, 딱, 이렇게. 터가 여섯 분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녹던 거머리 포인트 가면 거기 25, 30이야. 완조되면 30미터 넘어요. 내 채비가 둥둥 떠들어가는 것도 싫고, 슬랙라인 생기는 것도 싫고. 그래서, 재 채비는 반짝이 없이, 이렇게, 이렇게만. 오히려 반짝이 필요하다 그러면 스테이라고 하는 거 검색해 보시면 있어요 거기에 틴셀이 있거든요 그런 거 달면 되지 그게 되려 덜 떠들어 갑니다 애기는 기본 베이지 고추장 밝은 색이면서 붉은 색이 있는 게 좋습니다 이 녀석도 또 고추장인데 이거 뭐 다른 전용 애기 그런 거 하면 되지 그리고 이제 레이저인데 이거는 모차르트에서 협찬해 주셨어요 근데 레이저에 이렇게 줄무늬 있는 거 이렇게 튜닝하시면 되겠다 하나 부연 설명 드리자면 요 녀석인데 이 녀석 이 있으면 뭔가가 하나 달라집니다 그게 뭐냐 쇼크리더 자, 부연 설명이 하나 필요한데, 그 문어 전용 애기입니다. 자, 이 녀석과 이 녀석의 가장 큰 차이는, 뭐, 애기 사이즈, 블레이드도 있고, 소리, 뭐, 이런 거, 그, 레틀, 뭐, 이런 것도 있고 한데, 제일 큰 차이는, 훅의 두께예요 강선의 두께. 자, 여러분, 밑걸림 걸리면 돌만 생각하시죠? 로프, 한번 걸리면 끝장입니다. 안 펴져, 얘는. 어? 그래도 조금, 연하게 만드셨네? 이건 서버에 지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런 녀석을 쓰면, 기둥줄이 튼튼하다 보니까 원줄 부분에서 많이 터져 재수가 없으면 원줄 묶은 그끝 부분이 아니고 중간에서 원줄 관리 조금만 안돼 있으면 그런 데서 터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쓰시려면 일부러 약하지만 강성이 괜찮은 모노라인 10포를 쇼크리더로 묶으셔야 돼요 합사는 당기면 늘어난 성질이 없어 연신율이라고 하는데 그냥 짱짱해요 마일론줄은 약간 늘어나 늘어난 성질 그게 있어서 내가 탁 참지를 했을 때찍 늘어나면서 쇼크를 연충장치를좀해 준다 해 가지고 쇼크리던데 여러 가지 다른 목적도 있지만 10호 나일론 줄로 약한 2m, 3m 정도만 하셔도 하루 지인종일 낚시하시는 데 지장 없습니다. 터져 나가더라도 그 부분에서 터져 나가고 원줄은 보호할 수 있어요. 애기 뭐 이런 것들은 손실이 있을지언정 물어 낚시에서 애기 아끼고 채비 아끼면 안 돼. 잡으시려면 털리는 이 이런 것도 다 감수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물어 낚시입니다. 매듭은 간결한 게 좋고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 뭐 시청자님께서 그 토성채비를 써도 되느냐 했는데, 제 답글은 토성채비가 안 써봐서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먹힐지언정 애자를 다시면 안 됩니다. 했거든요. 자, 마무리를 한다면 저에게 여름 문어낚시에서 물론 가을 11월, 12월까지도 나가십니다. 문어가 있다면, 그럼뭐 그때까지 나오기도 하고, 그런데 콕 집어서 여름 문어낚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저는 체력이라고 할 겁니다. 예자를 달았어. 작년에 보니까 무슨 뭐, 애자 비슷한 봉돌도 있던데, 조금 뭐, 장난쳐가지고 뭐, 훅 같은 거 이렇게 달아놓으셨던데, 절대 하지 마세요. 비추합니다. 적극 비추해요. 봉돌은 무게로서의 역할, 신성, 그런 딱두 가지 목적밖에 없는 거예요. 봉돌은, 물어낚시에서. 이걸로 놓치는 게 아깝다? 그, 밑걸림 어쩔 건데. 1.5호, 2호라고 말씀드렸어요? 안 터져! 설령 터져! 뭐, 채비 터트리고 뭐 이런 거 훅이 빠져나가고 핀돌레가 터지고 애기가 털리고 봉돌에서 걸리고 얘는 아예 최하 바닥층에 있는 게 봉돌이거든요 여기에 바늘이 한 개만 있어도 그거 팔 버티고 있고 그거 원줄이 굉장히 질기고 얘도 질기고 그 바늘이 펴지지 않는다면 거기에 거기에 따른 그 체력 소모가 여러분 진종인의 낚시를 망쳐요 봉돌에는 절대 봉돌만 쓰세요. 축광돼 있으면 좋습니다. 그냥 봉돌이라고 하더라도 거기다가 축광 테이프 이렇게 붙이시는 것도 좋아요. 다 좋은데 봉돌로서의 역할만 하게. 바늘 뭐 무슨 돌기 있고 절대 비추니까 체력 안배를 위해서. 저에게 누구든지 물어보면 자신 있게 대답할 거예요. 여름에는 체력이 문어낚시에서 체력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하고 수분 섭취 잘 하셔야 되고 저는 우산 모자라는 것도 이동할 때 벗었다 꼈다 했는데 차라리 그게 그게 체력 안배에는 훨씬 낫습니다. 윌사병 이런 거 조심하시고 코로나 특히 조심하시고 봉돌에 뭐 달지 마시고 제 채비는 이렇다는 거 다른 채비들은 이러저러 했다는 거선언가지 말씀드리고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문어 낚시에 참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켜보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